돌잡이 미션인데 가봅시다.
One more time.
돌잡총 2개 인정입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기회 주시고 돌잡이 총 2개 인정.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네. 따란 따란 따라란 따라라. 일단 미니. 그리고 내가 오른쪽을 봤어요. 제일 위에 있는 총을 쓸게요. 짠!
Hi.
오늘 얘가 왜 이렇게 따라다니지?
왜 화를 내고 그래?
야, 너의 별로 가면 안 되니?
뭔 개소리야.
아니, 왜 아까부터 계속 따라다니는 거야? 돌잡이 미션 두 번째인데 이게 지금.
지가 와놓고.
아니, 얘가 자꾸 아까부터 따라다녀. 이상하네.
난 가만히 있었다.
AK인 줄 알고 엄청 기분 좋았죠, 저. 가지가지하네 진짜. 자기장도 약간 좀 사람 미치게 만드는데요. <laughs> 야, 나 배그 실력 많이 늘겠어. 이렇게 힘든 자기장을 뚫고 들어가서 치킨까지 먹으면 나는 초크는 있어야 될 듯. 됐어. 초크라 그래가지고 약간 사거리 늘려주는 거예요. 탄띠가 지탄율 모아주는 거고.
이번 판 치킨시 감자탕 떼자.
안전자산인 거 알고 여러분들 지금 미션 크게 크게 걸어주시는 거죠? 여러분들 눈치가 정말 빠르신 것 같아요.
아닙니다. 하프 먼저 쏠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짝수도 킬미션 하시죠. 킬땅버거.
어휴, yes. 미션이 엄청 크거든요. 빵. 아, 제대로 맞았어, 씨. 아, 뜨거워, 이 뜨거워, 이씨. 야, 몸에다가 화염병 던지는 애는 너밖에 없다, 야.
가서 맞으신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야, 너 땅에다 던져야 되는데 왜 나한테 던졌어? 제대로 맞았잖아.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이번 판 왜 이렇게 떨리지? 미션이 커서 그런가?
그럼 저는 감자킬 햄버거.
고맙습니다. 가자, 가자. 오늘 미션 역대급 미션이야. 이거 진짜 오늘 성공하면 난리 난다. 분명히 여기다가 보트 세워놓고 대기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텐데. 뭐야 얘? 뭐야, 왜 돌 안에서 소리가 나지? 저기 있다. 밑에 있어요, 밑에. 왼쪽 밑에. 야, 너 좀 죽어주면 안 돼? 내가 널 죽여야 갈 수 있거든. 뭐야? 야, 그걸 먹으러 간다고? 나오지 마.
지금부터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숨바꼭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이면 쏜다. 생존 인원 13명.
다음. 다음.
우승 상금 456억.
띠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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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로리. 연막 하나 성강하나요? 9명이나 살았거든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진짜 많이 살았어요. 해우소를 밀어야 되네.
와, 이걸 <laughs> 미쳤다. 둘 다 같이 내려가지고 제가 수류탄을 먼저 던졌어요. 데미지가 들어간 걸 알고 섬광탄을 딱 던지고 제가 푸시하려고 하는 찰나에 붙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컷. 연막을 앞쪽에다가 하고 이 친구가 나올까봐 섬광탄을 이렇게 던졌어요. 점프해서 위치 안에 있는 거 확인하고 여기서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 친구가 버기로 붙더라고요. 바로 컷. 이 친구가 왼쪽으로 내릴 줄 알고 있었어요. 버기는 왼쪽으로 내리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었어요. 길리 잡는데 좀 고생했어요. 빨리 잡아야 되는 게 이 친구가 오고 있다는 거 알고 있었거든요. 양각 맞기 전에 빨리 잡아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왼쪽에다 던진 거예요. 이 친구가 이쪽으로 못 오게 하려고. 제가 샷건 쏠 때 약간 팁이 견착을 살짝 조준한 상태에서 쏘거든요. 봤죠, 여기. 그냥 쏘면은 잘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 견착한 상태에서 내밀어서 견착. 초크하고 탄티까지 착용이 돼 있으면 좀 엄청난 위력이에요. 여기 바위까지 간 건 못 봤거든요. 전 그래서 일직선으로 뛰어오고 있었는데 여기서 맞아서 나무로 제가 여기서 좀 맞춰놨죠. 이렇게 좀 몇 대 맞춰놓으면 수류탄으로 잡을 때 좀 편해요, 여러분들.
역시 알라바스.
역시 나의 하스.
역시 하스님. 실력이 여전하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돼! 안돼! 너 총 먹기만 해봐, 죽었어. 그렇지, nice nice good job. 아, 야, 밀배다. 사람이야, 사람, 사람. 와, 와.
헤이드 나가면 안 돼요. 수류탄 사거리 주면 안 되거든요. 아, 나이스.